렌트카만 십오 년, 십사 년, 십오 년 됐는데 제가 갖고 있는 이 어떤 네트워크망, 이걸 잘 활용하자는 거예요. 요거 눈치 보고 있다가 한 방에 팡 하고 터, 터트릴 거예요. 예, 지에스렌트카 대표이사 그리고 차놀자 협동조합 어, 초대 이사장을 맡고 있는 전은태입니다. 예, 개떡 같은 회사도 다 주-, 아침 조회는 하거든요. 근데 그 아침 조회를 매일같이 하는 회사와 그냥 매일같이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회사는 그게 하루하루는 별 차이가 안 나 보여도 나중에 그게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났을 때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요. 자주 만나서 자주 얼굴 보고 자주 소통하고 이렇게 해야 우리가 여기서도 서로 배울 게 없을 것 같아 보여도 서로 배울 게 되게 많아요. 저 역시도 뭐 현장 경험을 다 겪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여기 지점 대표님들한테 많이 배워요. 그 다른 지점 대표님들한테 배워서 또 다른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이렇게 하거든요. 우리가 함께 하는 힘, 함께 해야 돼요. 그리고 함께 해서 소통, 우리가 가-, 다 같이 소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저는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함께하고 소통하고 이거를 우리가 이게 사업과 사업을 다 연결해야 돼요. 저희가 사실 할 사업이 엄청 많습니다. 이 회사의 규모가 커지면은 뭐 예를 들면 저희가 나중에 회사가 엄청 커져서 전국에 있는 뭐 카센터라든가 뭐, 뭐 썬팅 블랙박스집이라든가 세차장이라든가 이런 데를 우리가 다 이렇게 아울렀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런데 여기에 자꾸 참여하시고 오시는 분들 중에 어느 한 분이 나 와, 워셔액 만들 줄 아는데 워셔액 납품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분은 그냥 워셔액만 납품만 해도 평생 밥 먹고 삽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여기 이제 캠핑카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캠핑카 관심 없는 거 아시죠? 그리고 저는 제가 제일만 합니다. 저는 니꺼 내꺼 확실히 구분해서 일을 하자 이런 주의이기 때문에 저는 남의 거에 욕심을 안 부려요. 뭐 다 아시겠지만 전 본사가 차를 굴리지 않습니다. 네, 본사에서 그 뭐 사고대차 이걸 안 해요. 저도 욕심이 있지 왜 없겠어요. 저 역시도 뭐 돈 욕심 없겠어요? 당연히 있지. 근데 그, 그 돈 욕심을 부-, 부리면은 나중에 제가 큰 그림을 그리지 못하기 때문에 천안 근교, 천안 아산 이쪽 지역에서는요, 하시는 분들한테 다 그냥 다 드립니다. 저는. 그게 본사가 해야 될 일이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이렇게 자꾸 오셔갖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누군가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나는 여행업을 하고 싶어. 쏠라티 이런 걸 사갖고 여행업 같은 거를 뭐 어플을 하나 만들어서 하고 싶어요. 그럼 우리는 지금 전국에 네트워크망이 이런 게 있잖아요. 그냥 그분이 맡아서 하시면 돼요, 그냥. 저는 그걸 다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캠핑카 하시는 분 아시겠지만 캠핑카 지금 담당해서 맡고 있는 사람이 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그 친구한테 그냥 딱 떼어줬어요. 그냥 네가 알아서 해라. 저는 그쪽에 관여하고 싶지도 않고 어, 거, 거기서 돈 벌고 싶은 욕심도 없고. 근데 제가 서포터는 해드리잖아요. 계속. 어, 저도 뭐 잔잔하게 돈 많이 씁니다. 그냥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다 같이 함, 함께 해서 다 같이 소통하고 이거를 다 연결시켜 보자는 거예요. 다. 지금 여기 오신 분들만 해도 분야가 다 틀려요. 예, 분야가 다 틀리기 때문에, 자, 이번 시간은 저 혼자만 이렇게 뭐 떠들려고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서로가 나를 좀 알리고 그냥 뭐 어디서 온 누굽니다 이게 아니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는 뭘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고 뭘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는 이런 거 내가 도움 줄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거는 도움 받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 조금 길게 인사 말씀 플러스 조금 길게 자기의 어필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도움 받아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거 외에 추가로 제가 따로 하는 일은 그 인수합병 쪽에서 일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좀 뭐 이쪽에 음, 관심이 있거나 관여가 있으신 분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같이 또 공장을 해요. 부천 지역에서 자동차 정비 공장 외판 쪽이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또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또 그런 사항이 있으면 저희가 알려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 부천 대표님은 얼마 전에 저한테 이런 제안을 하셨어요. 원래 제가 몇 년 전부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건데, 렌트카 사업만 십사 년, 십오 년 되다 보니까 이 통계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회사 통계. 지금 대략 저희가 한 십억, 보험료가 한 십억 정도 나가는데, 어, 보험료 나가는 거는 지금까지 그 통계를 잡아도 칠억 미만이에요. 삼억이 남는 게임이죠. 그래서 이제 공업사를 하시다 보니까 저한테 이런 제안을 했어요. 저도 생각한 거지만 자차만 해보자. 자차만. 저는 이렇게 지금 여기 우리 대표님처럼 이런 제안을 하시라는 거예요. 막 이런 것들 자꾸 저하고 상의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지금 보험료 십억 중에 자차 보험이 거의 한 사억 정도 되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이 사억이라는 그 자차 보험료를 우리가 따로 받아놓고 있다가 우리가 그 차를 고쳐주겠다 해요. 저희가 공업사를 하고 계시지만, 그렇다고 여기 부천에서 하지만 부천에서 다 고치겠다 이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 이 공업사랑 같이 하, 같이 하는, 같이 하고 있는 지점 대표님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다른 지역에도 뭐 부산에도 있고 뭐, 뭐 경주에도 있고 울산에도 있고 쭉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런 분들을 다 취합해서, 자, 이 사업을 같이 숟가락을 얹을 사람은 같이 얹어봐라 이거예요. 그러면은 하여튼 제가 지금까지 십몇 년 동안 통계를 보면은 남았으면 남았지 이게 안 남지는 않습니다. 보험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남는 장사예요. 그래서 어, 나중에는 우리가 아예 원수사까지 차리려고 하는데, 원수사가 뭔지 아시죠? 삼성화재, 현대해상, 케이비손해보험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뭐 삼성화재를 이기려고 차리는 것도 아니고 현대해상을 이기려고 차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자체적으로 우리 보험료만 한 삼십 퍼센트만 싸게 가도 이것도 사실 버는 거거든요. 예, 이런 거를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버스 공제조합, 화물 공제조합, 렌트 공제조합 이런 조합 같은 거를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하겠다. 이걸 하려면은 최소 백억에서 백오십억 있어야 돼요. 금융감독원에다가, 금감원이죠, 금감원. 금융감독원에다가 넣어야 되는 돈만 오십억이에요. 그리고 그 보험사에 전산 사오는 비용하고 전국에 뭐 그 지사, 지점 이것들을 뭐 그런 비용까지 하면은 백억에서 백오십억 정도 들어갑니다. 그거는 조금은 먼 얘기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것부터 한번 해보자. 워밍업으로. 자차만 가지고. 어. 그래서 이런 제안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왜 이야기하는데 끼어들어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제가 이 얘기를 해야 여기 사장님들도 어 뭔가 생각나는 게 있을 거예요. 야, 나도 이거를 본사하고 뭔가를 했으면 좋겠다. 어, 나도 이런 아이템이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제가 어, 자동차밥 이십오 년 먹었고 렌트카만 십오 년, 십사 년, 십오 년 됐는데, 제가 갖고 있는 이 어떤 네트워크망, 이걸 잘 활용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꾸 모이자는 거예요. 자꾸 모여서 지혜를 모으고 머리를 맞대서 자꾸 우리가 협의하고 상의하고 그러면은 점맬 게 있어요. 점맬 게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끼어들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 저희 이제 계획 중에 하나는 그겁니다. 이제 골프장을 부킹을까지 추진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연부킹이나 이런 거를 지금 잡아가지고.
같습니다. 아직 지점 운영 계획은 대표님이랑 차차 진행하면서 많이 배워갈 생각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자동차 잔가보장 업체 지점장으로 한 사 년 정도 근무하고 농협 캐피탈 그 잔존가치라 그래서 렌트카 나중에 하물며 전에 있던 데가 이제 아는 곳이었, 아는 곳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문제가 많았고 여기 와가지고 확, 사업 확장성 여러 가지로 좋다라고 얘기를 하, 하시더라고요. 그냥 저도 이제 다른 지점 운영하고 있는 분들 대표님들하고 얘기 많이 해봤는데 이 만족하고 있는 지점이 있다는 것 자체가 흔치는 않았어요.
사실 대부분의 렌트카사들이 본사하고 지점하고 관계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안 좋아요. 다 욕합니다. 본사 욕을 거의 다 합니다. 근데 저는 뭐, 어, 아주 예전부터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 정말 이 갑질에서 잘 되는 회사 없거든요.
저는 전 직장이 렌트카였어요. 렌트카에서 이제 사고대차 영업 부서에 있었고, 그렇게 되면서 capa가 커지면서 제 영업권이 좀 늘어나면서 제가 제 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대표가 돼서 직접 영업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지에스 렌트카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몰라가지고 아직 많이 배워야 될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룡 기업들이, 이 대기업들이 니네 그만 좀 골목상권, 그만 좀, 응? 골목상권 침투해라. 약간 그런 뉴스, 뉘앙스의 뉴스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잠깐 쉬고 있는 중인데 요거 눈치 보고 있다가 한 방에 팡 하고 또 터트릴 거예요. 지금 차가 더 늦게 나오는 이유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런 대기업들이 뭐 거기는 돈이 넘치잖아요. 그러니까 계약금 십만 원이면은 차 그 계약을 넣어놓을 수가 있잖아요. 백만 원이면 열 대 넣어놓고 천만 원이면 백 대 넣어놓을 수가 있어요. 계약을 그 대기업들에서 쭉 넣어놓기 때문에 차가 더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우선이에요. 그러면 차를 살려는 사람들이 계약하려니까 뭐 일 년 있다 나온대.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그냥 롯데렌트카 가갖고 그냥 리스하자 또는 장기렌트 하자. 시장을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질 수가 없어서 제가 요즘 이제 부장님하고 계속 통화를 해갖고 제가 돈을 드릴 테니 계약을 다 넣어놔라. 우리도 이거를 좀 더 적극적이고 좀 더 공격적으로 우리도 넣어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도 저희가 이제 이거를 사업화 시킬 거예요. 저희가 오 년 내지 십 년이면은 사고대차 많이 없어져요. 차가 사고가 그만큼 안 나기, 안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떤 우리는 지금 미래의 먹거리를 지금 찾아야 되는데 저는 그게 car sharing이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쪽으로 지금 많이 집중을 하고 있고, 우리가 이미 사 년 동안 시뮬레이션을 다 돌렸어요. 우리가 손해보면서 시뮬레이션을 다 돌린 거예요. 차라리 사고대차 돌리는 게 소나타 기준으로 한 대당 사십만, 오십만 더 벌어요.
우리가 돈을 덜 벌어도 이미 사 년 동안의 경험치가 있어요, 저희는. 그래서 이걸 갖고 어느 정도 이 시장이 좋아졌을 때, 좋아졌을 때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차려놓은 밥상에 다 숟가락을 얹으시면은 됩니다. 지엘이 벤츠 차량 일억짜리 차량인데 이게 이 점 영 기준 있으니 한마디로 보험사에서는 소나타 가격밖에 안 주겠다 이 소리잖아요. 보험사가 규정에 의해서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라고 하니까 그게 마치 법인 줄 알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냐, 보험사에다가 지금 당신네들이 우리가 이, 이게 누가 봐도 부당하잖아요. 이거는 보험사에서도 인정하잖아요.